네, 자, HR 기본 지식. 자, 오늘은 조직 내 역할 조정의 필요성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직 내 역할 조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자, 우리 조직 체계가 있잖아요. 대표님이 가장 위에 있고, 그리고 각 팀장님들이 있고요. 그리고 팀장님들 밑에 이제 이렇게 팀원들이 있죠. 자, 각자의 역할들이 분명히 다 있어요. 각자의 역할들이. 그런데 예를 들어서 CEO가 생각하는 1팀의 역할과 1팀장이 생각하는 1팀의 역할이 다른 거예요. 이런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CEO가 생각하는 2팀의 역할과 이 팀장이 스스로 생각하는 2팀의 역할이 달라요. 같지 않은 경우가 심심치 않게 일어난단 말입니다. 때로는 이 팀장님이 이 팀원에게 기대하는 역할과 이 팀원이 자기 업무에 대해서 생각하는 역할이 또 다른 경우들이 있다는 거죠. 이러면 굉장히 심각한 혼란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예를 들어 인사 담당자예요. 인사 담당자의 역할이 여러 가지 종류의 역할들이 있지만, 어떤 회사의 인사 담당자의 역할은 우리 회사가 더 좋은 성과를 창출할 수 있도록, 더 좋은 성과를 창출할 수 있도록 창의적인 인적 환경을 구축하는 게 이 인사 담당자에게 혹은 인사부서에게 회사가 기대하는 역할이에요. 이런 회사도 있고요. 어떤 회사는 인사 담당자 혹은 인사부서에게 경영자의 지시가 전사적으로 신속하고 정확하게 실행될 수 있도록 상명하복의 위계 질서를 정립하여 일사불란한 조직 체계를 설계한다, 아니면 조직 문화를 구축한다, 이런 것들이 어떤 회사의 인사 담당자의 혹은 인사부서의 역할인 그런 회사도 있습니다. 이 인사부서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회사가 다 똑같지 않아요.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인사팀장은 우리 팀의 역할은 우리 회사가 더 좋은 성과를 창출할 수 있도록 창의적인 인적 환경을 구축하는 게 우리 인사팀이 해야 되는 역할이야 라고 인사팀장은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CEO는 야, 인사팀에게 내가 기대하는 건 내가 내리는 지시가 우리 조직 전반에 신속하고 정확하게 실행될 수 있도록 상명하복의 위계질서를 정립하고 일사불란한 조직 체계를 구축하는 게 내가 인사팀에게 기대하는 역할이야. 이렇게 역할의 CEO와 인사팀장이 이 한 팀에게 기대하는 역할의 차이가 있을 때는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냐면, 인사팀장은 우리 팀의 역할이 이거니까 이것과 관련된 다양한 일들을 합니다. 다양한 일들을 해요. 직원들의 어떤 그런 유연한 문화라던가 또 직원들의 어떤 창의성을 키울 수 있는 교육이라던가 또 각종 프로그램들 굉장히 창의적으로 만들기 위한 어떤 그런 시도들을 하는 거죠. 그런데 CEO는 인사팀에게 기대하는 게 이런 거죠. 상명하복의 엄격한 위계질서, 일사불란한 조직체계 이런 거죠. 그러면 CEO가 봤을 때 인사팀이 실행하는 이런 일들이 자기의 일을 잘 하고 있다고 생각할까요? 아니면 자기의 일을 못하고 있다고 생각할까요? 못하고 있다고 생각할 거예요. 아니 왜 쟤네들은 자기 역할을 못 찾고 엉뚱한 일만 하고 있어 맨날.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그러면 인사팀은 맨날 야근하면서 아무리 바쁘게 이런 일들을 해봐도 CEO는 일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할까요? 안 하고 있다라고 생각할까요? 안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이 팀은. 그러면 이제 굉장히 스트레스 받죠. 내가 아무리 일을 열심히 해봐도 회사에서 인정도 못 받고 뭐 이런 문제가 생기죠. 이게 비단 팀장하고 CEO 간에만 생기는 게 아니라 팀원과 팀장 간에도 생길 수 있죠. 팀장은 이런 역할을 기대하는데 팀원은 우리 인사 담당자는 이런 일들을 해야 된다. 여기에 차이가 있으면 똑같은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각 팀의 역할 혹은 각 직무의 역할을 상급자하고 맞추는 그런 일들을 진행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CEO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인사팀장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이걸 그냥 방치할 경우에는 서로가 굉장히 스트레스 받을 거 아니에요. 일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일 안 한다고 생각하고 굉장히 스트레스 받을 거 아니에요. 언젠가 맞춰줘야 됩니다. 양쪽에서 조율을 해서 중간 지점을 찾건 아니면 그냥 팀장이 CEO에게 맞춰주던 아니면 CEO가 생각을 바꿔서 팀장에게 맞춰주던 그런 역할을 조정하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야지만 세부적인 일들을 추진을 해도 그게 위에서 봤을 때 일을 열심히 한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조직의 역할을 한번 서로 이제 조정하는 그런 시도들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을 드리겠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이쪽 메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